새벽 잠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앞서 보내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으로 사회에서 회사에서 회사를 다닐 때가 그럴 것이고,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육아를 담당해야 할 때가 그랬을 것입니다. 이외에도 우리는 수도 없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하고 이겨내고 결과를 얻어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하게 될 때 어떻게 시작하게 될까요? 때로는 그냥 뛰어들어서 몸으로 배우고 익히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알아가고 이겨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그 길을 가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익혀서 전문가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었다 말할 수 있지만 이미 누군가가 배운 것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게 되고 먼저 갔던 사람들이 길을 안내해 줌으로 인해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내해 주시고 인도해 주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성장과 바른 신앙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 두려움의 길을 자신들의 힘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인도자의 인도를 따라 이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제까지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환경의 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울타리를 만들고 그 안에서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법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매우 험하고 두려워할 만한 곳입니다. 이미 많은 이들이 살고 있는 땅이고 우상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과 멀게 할 만한 많은 조건들이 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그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힘들지만 나름 밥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가 그곳을 버리고 도망치던 나올 때도 두렵고 힘들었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먼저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 먼저 앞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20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길에 안내자로서 하나님의 사자가 함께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가면서 백성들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입니다. 원수들을 멸절시키실 것입니다. 이스라엘보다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길을 평탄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가는 길, 처음 만나는 땅에도 평안을 누리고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삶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여호와 사자의 말에 집중하고 그분의 명령대로 행해야 가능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자의 말에 청종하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라는 것입니다. 잘 듣고 잘 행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는 누군가가 갔던 길을 따라 배우고 익혀서 접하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 접하는 일을 누군가가 갔던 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익힌다는 것이죠. 그런데 먼저 갔던 자들에게 배우고 익히고 따라갈 때 가르치는 사람의 말을 잘 듣고 경청하고 그들이 말하는 대로 행해야 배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잘 익히고 응용해서 더 큰 결과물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자의 인도함을 받을 텐데 그 말을 잘 듣고 그가 말하는 대로 행할 때 바른 길을 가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길을 안내해 주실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몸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모습은 하나님을 먼저 찾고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상을 멀리하고 세상에 타협하지 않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세상에서 옳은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먼저 보여주시고 앞서 가셨다는 것입니다. 바르게 배우고 익혀서 처음 가는 길에도 흔들리지 않고 바르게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몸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사자의 말에 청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무언가를 접할 때, 배워갈 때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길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언가를 시작할 때 나는 이 정도만 하면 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무엇이 되었든 간에 처음 접하는 그 일을 통해서 자기가 성장해 나가길 원하고 전문가가 되어져 가길 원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그 길의 전문가에게 바르게 배우고 잘 따라가야지 우리도 동일하게 성장이 있고 전문가가 되어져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면서 우리 신앙의 발전과 신앙인의 전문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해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의 전문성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바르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신앙의 전문가는 우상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더러워진 우리를 더럽히는 것이 무엇인지 바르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청종을 잘하는 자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성장의 모습, 신앙의 전문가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전문가이신, 우리보다 더 뛰어나고 뛰어난 전문가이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따라갈 때 가능하고 또한 우리에게 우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사자의 말에 청종하지 못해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의 민족을 쫓아내지 못해서 분열이 생기고 우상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청종을 바르게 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인 것이죠. 이 모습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종의 결과가 무엇인지 깨닫고 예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라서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을 닮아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하던 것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으며 또한 말씀 가운데 거하며 기도하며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1535 운동과 같은 그 일이 우리 삶에서 끊어지지 않아야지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에 청종함으로 인해서 신앙의 전문가들로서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안내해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앞서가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우상을 멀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에 청종하며 신앙의 전문성을 가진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고 언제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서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삶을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주님이 주신 그 승리의 삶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예배가 끊어지지 않도록, 찬양과 기도가 멈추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1000번째, 11조 헌금, 감사헌금, 건축헌금, 정말 선교헌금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님 마음의 고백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또한 오늘의 한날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